오늘은 가을 맞이하는 완전 갈웜 메이크업 해볼 거야. 렌즈는 비브 멘티 오트밀. 이게 축고정 렌즈라서 이렇게 냅두면 알아서 돌아온다고 하거든. 오늘은 오랜만에 또 도우인 느낌이기 때문에 컨실러로 먼저 다크랑 잡티를 꼼꼼하게 가려줄게. 디어이 거 진짜 촉촉하고 좋은 것 같아. 진짜 휘뚤마뚤 쓰기 좋은? 다크서클 가릴 때는 이 다크 있는 부분부터 찍지 말고 이 끝나는 지점부터 커버를 해주면서 올라갑니다. 이 브러쉬가 진짜 힘 조절하기가 너무 좋아. 이 브러쉬 자체가 알아서 그냥 해주는 것 같아. 반대쪽도 똑같이 이렇게 커버를 해준 다음에 쿠션 퍼프로 경계만 좀 풀어줄게. 오늘 색조템이랑 다른 거 가져온 것들이 전부 9월 올영 세일에서 산 애들이거든? 그래서 굉장히 지금 기대가 돼. 이렇게 베이스를 마무리해주고 이제 앞볼이랑 조금 꺼진 부위를 하이라이팅 효과를 줄 건데 이게 리퀴드 제형으로 있는 컨실러 겸 약간 볼륨어거든? 근데 이게 진짜 좋아. 타오바오에서 직구로 산 거란 말이야. 주디돌? 진짜 좋아. 얼굴이 지금 하얘지다 못해 눈부셔요. 예. 지금 손 색깔이랑 차이 보여? 손은 조금 있다가 톤업크림 발라주면 되니까. 파우더는 나는 도우인 메이크업 할 때는 투명 파우더 안 쓰고 이렇게 꼭 컬러가 있는 걸 쓰거든? 이런 거를 썼을 때 진짜 피부가 확 부어진 느낌이 들어가지고 진짜 한 땀 한 땀 구워준다 생각하고 꾹꾹 눌러줘. 이렇게 진짜 모공 하나 모공 하나 안 보일 정도로 바짝 구워줬으면 이제 여기다가 블러셔를 바로 그냥 올려줄 거야. 블러셔는 이렇게 두 개 가져왔거든? 우선 dim 베이지 컬러로 이 광대 라인부터 안쪽으로 들어오면서 윤곽을 같이 잡아줄게. 이 컬러가 되게 쉐딩 컬러 같아. 쉐딩에 펄 들어간 느낌? 나처럼 옆광대가 살짝 나왔다 싶으면 이렇게 좀 눌러진 컬러를 광대에다 바르면서 안쪽으로 들어오면 돼. 그러면 조금 광대가 살짝 이렇게 들어가 보이는 효과가 있거든. 내가 제일 기대하던 럼 베이지 컬러를 발라줄 거야. 완전 가을 웜 그 자체. 눈 밑에서부터 끌어내려줍니다. 눈도 한번 쓸어주고 아까 먼저 발랐던 블러셔랑 좀 이어지게 동글동글 굴려줘. 컬러가 너무 예쁘다. 살짝 자글자글한 펄도 들어가 있어서 피부 자체도 뭔가 좀 좋아 보이는 느낌? 가끔 릴스에 보면 왕홍 메이크업 받을 때 애교살을 그날 쓴 색조에 맞춰서 막 빨간색으로 그리잖아. 오늘 그런 느낌으로 모든 음영에다가 이런 블러셔 컬러를 다 넣어줄 거야. 이것도 이번에 새로 나온 클리오 팔레트인데 민스코님 영상 보고 안 살 수가 없었어. 완전 그냥 뮤트 뮤트하고 차분하게 눌러진 가을 웜이라서 이거? 아, 무조건, 진짜 무조건 산다라는 마인드로 기다렸거든. 근데 진짜 개이뻐. 우선 베이스 먼저 깔아줄게. 밑에 있는 좀 흰기 도는 애랑 얘를 좀 섞어서 눈 위에 전체적으로 깔아줍니다. 오늘 약간 울먹울먹 그윽한 느낌을 내고 싶기 때문에 아이홀 전체적으로 깔아줄게. 그리고 이 컬러로 음영 줄게. 아까보다는 조금 좁은 영역에다가 눈 끝에 위주로 칠해줄게. 끝에랑 밑에 이어서. 이 정도 그윽하게 음영을 넣어줬으면 바로 애교살에 들어갈 건데 애교살은 살짝 붉은기가 도는 이 친구랑 아까 썼던 블러셔 럼베이지 컬러를 살짝 믹스를 해가지고 오늘은 도우인이니까 내 애교살 영역보다 훨씬 더 밑에. 진짜 이래도 돼? 싶을 정도로 해도 돼. 그 두 개를 믹스를 해서 이만큼 영역을 잡았으면 블러셔 컬러로만 묻혀서 이제 이 선보다 살짝 위에다가 그리면서 블렌딩을 시켜주면 돼. 이거 블렌딩 할 때 진짜 꼭 블러셔 컬러로 해야 이런 느낌이 나거든? 진짜 완전 3D 같지? 이 정도 정성은 들여야 진짜 화장을 아무리 진하게 하고 과하게 했을 때 애매하게 과하게 해서 화장 좀 진하다, 좀 부담스럽다 하는 것보다 그냥 완전 코스프레 같이 이렇게 해버리는 게 낫잖아, 얘들아. 우선 애교살을 이렇게 이를 벌려놨기 때문에 아이라인이 안 진할 수가 없다. 이제 앞트임을 해줄 건데 앞트임을 오늘은 뾰족한 느낌 말고 동그랗게 터줄 거야. 나 아이라인 그릴 때 멀티 안 되니까 그냥 조용히 그릴게. 이렇게 뾰족한 느낌 말고 동그랗고 부드러운 느낌으로 터주면 돼. 간혹 가다가 뭐 앞트임을 어떻게 쉽게 할 수 있어요? 약간 이렇게 물어보는 친구들이 많은데 앞트임을 쉽게 그리려면 연습을 많이 하면 돼. 아이라인 꺼낸 김에 점도 좀 찍어줄게. 눈 밑에 사실 나는 여기 세 군데 제일 많이 찍긴 하거든? 코 가운데는 내가 제일 좋아하는 점 위치인데 왜냐면 내가 미간이 조금 넓은 편이라고 생각을 해서 여기다가 시선을 딱 주면 조금 좁아 보이는 효과? 그리고 내 유튜브를 본 친구들은 이제 내가 뭘 할지 알 거야. 이 눈곱 같은 트임을 블렌딩을 시켜줘야 돼. 이런 좀 잘 안 지워지는 펜슬 라이너를 갖고 와서 이걸로 진짜 이렇게 싹싹 이렇게 블렌딩을 해주면 눈을 이렇게 떠도 눈곱 같지 않고 이렇게 그림자가 져가지고 훨씬 더 자연스러워. 나만의 앞트임 방법. 이제 이걸로 밑에도 틀 건데 이렇게 당겨서 여기를 터줍니다. 이렇게 터줬으면 진짜 앞에가 벌써 아까보다 훨씬 커졌지? 여기서 아이라인을 그릴 건데 아이라인은 자연스럽게 눈 라인 따라 내려가다가 끝에만 살짝 올라가는 라인으로 그릴게. 이런 느낌으로 진짜 그냥 자연스러운 라인. 아이라인이 완벽한 짝짝이가 됐어. 이건 또 하다 보면.
내가 진짜 여기 이사 오고 나서 너무 짜증나는 게 윗집이 진짜 층간소음이 진짜 레전드거든? 나도 여기저기 이사 다니면서 많이 살아봤는데 진짜 심해. 그래서 난 내가 좀 예민한가? 나만 좀 심하다고 느끼나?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우리 친언니가 엊그제 왔어. 왔는데 언니가 진짜 막 얘기하다가 약간 좀 진짜 좀 조울증 아니야? 괜히 가서 시끄럽다고 얘기하지 마. 그냥 너가 참아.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. 왜냐면 진짜 막 깔깔깔깔 웃으면서 막 우당탕 우당탕 했다가 진짜 막 분노에 차올라가지고 소리소리를 막 화를 엄청 내면서 또 막 그 쾅쾅쾅 소리가 들려. 근데 그게 누구 쫓아갈 때 약간 두두두두두 이렇게 걷는 거 뭔지 알아? 지금 그 소름 돋아. 다다다다닥 다다다다닥 약간 이렇게 온 집안을 걸어다녀. 엄청 세게.
이렇게 해줬으면 이제 이 위에를 블랙 섀도우로 채워줄게요. 진짜 나 블랙 섀도우 없었으면 어쩔 뻔했어. 오늘은 많이 두껍게는 아니고 살짝 얇게. 그리고 아까 애교살 썼던 이 붉은기 도는 브라운을 이용을 해서 밑트임을 해주면서 이 앞에까지 이어줄 거야. 이런 느낌으로 내가 평소에는 여기 끝까지 이어주는 걸 좋아하잖아. 근데 오늘은 약간 그윽한 느낌을 위해서 이런 느낌으로 살짝 그윽하게 해줬으면 방금 썼던 붉은 거랑 제일 진한 거를 섞어. 그리고 이 블랙 아이라인보다 살짝 위에다가 약간 쌓아줄 거야. 확실히 이렇게 딱 있는 것보다 야랗게? 이렇게 음영을 좀 쌓아주면 조금 더 그윽하고 내 눈 같은 느낌이 있어. 아마도? 눈 앞에도 똑같이 살짝 한층 더 쌓아줄게. 조금 더 음영을 줬을 때 눈이 조금 더 동그래 보여. 이제 코 쉐딩이랑 턱 쉐딩을 해줄 건데 투쿨포스쿨에서 나온 baked 타입의 쉐딩이래. 섬세하게 윤곽을 잡기 좋다고 해가지고 증정용으로 같이 나온 거에다 붙여서 나는 너무 마음에 드는데? 경계가 하나도 안 지고 내가 원하는 영역에 딱딱 들어가가지고 윤곽을 잡아주기가 굉장히 좋습니다. 코 쉐딩도 이걸로 해볼게요. 생각보다 자기주장이 굉장히 강하네. 우선 baked 타입이다 보니까 입자가 너무 고와가지고 피부 밀리거나 막 끼거나 그런 게 전혀 없어서 인생 쉐딩이 될지도? 그리고 어김없이 아까 썼던 블러셔를 가지고 와서 쉐딩 위에다가 한 번 더 얹어줘. 이렇게 느낌을 줬으면 이제 블러셔를 입에도 이렇게 살짝 물들여놔줘. 그리고 도우인에서 빠질 수 없는 이제 하이라이터를 써줄 건데 진짜 그냥 빡! 그냥 나 하이라이터! 약간 이런 느낌? 이렇게 해줬으면 이거 눈 밑에 좀 굵은 펄을 넣을지 아니면 좀 자글자글 펄을 넣을지 고민인데 오늘은 약간 자글자글로 해볼게. 이제 마지막 립! 쿠션으로 베이지 컬러를 이용해서 입술 선을 더 뭉개줘. 이렇게 입술 경계가 어디야 할 정도로 꼼꼼하게 커버를 해준 다음에 쉐딩 컬러의 립 펜슬로 다시 입술을 만들어주면 돼. 위에 한번 잡아주고 동그랗게. 오늘은 또 오랜만에, 진짜 오랜만인 수준이 아니야. 매트립을 바른 영상이 없는 것 같은데 매트립을 또 가지고 왔고 이것도 오늘 처음 써보는 건데 와, 너무 예쁜데? 주름에 끼이는 거 하나 없이 그냥 완전 블러 처리를 해버린다. 매트립을 좀 안 쳐다본 지 오래됐는데 매트립만 바를 것 같은 느낌 당분간? 그 다음은 컬러그램 힙 초콜릿 컬러를 포인트로 넣어줄게. 도대체 이게 갈웜이 아니면 뭔데? 진짜 너무 예쁘다. 블러셔가 아쉬우니까 블러셔를 좀 더. 이제 여기서 머리하고 속눈썹까지 붙이고 와볼게요. 이렇게 하면 갈웜 메이크업 끝! 오늘 색조가 진짜 너무 마음에 들어. 또 가을 여자 하면 이렇게 차분하게 눌러진 우리 다 같이 멋쟁이 가을 여자가 되자. 오늘도 영상 봐줘서 진짜 너무너무 고맙고 다음에도 더 재밌는 영상으로 가지고 올게. 빠잉!